전 펜싱 국가대표 선수 남현희 씨가 전청조 씨의 사기 행각 연루 의혹에 입을 열었습니다. 이십칠일 남 씨는 한 매체를 통해 전 씨의 사기 행각은 모두 그가 계획한 것이라며 혼란스럽고 억울하다는 심경을 전했는데요. 앞서 일각에서는 전 씨로부터 수십만 원대의 헤드폰부터 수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, 삼억 원 안팎의 고가 차 등을 선물받은 남 씨가 이 사기 행각에 연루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이에 대해 남 씨는 원하지 않아도 온갖 선물들을 했고 받기 싫다고 표현했는데도 계속 푸시했다. 결국 그럼 제가 받은 게 되어버린다. 차량, 명품 가방 등 받은 선물은 일절 처분하지 않았다면서 일각에서 불거진 현금화 의혹에 대해서도 부인했습니다. 한편 전문가들은 전 씨가 실제로 사기 행각으로 마련한 돈을 가지고 남 씨에게 선물을 했다고 해도 피해자들이 이를 돌려받기는 힘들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. 관건은 수사기관에서 남 씨와 전 씨의 관계를 어떻게 보느냐인데요. 이에 대해 형사사건 전문인 최주필 변호사는 조선비즈에 알았거나 중과실로 받았는지가 쟁점이 될 것이라며 남 씨가 사기 행위를 몰랐다고 하면 돌려받기 어려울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